안녕하세요. 바람의 노래 멜리샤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2.5단계죠. 다들 집에서 <laughs> 쉬시고 계시죠. 저도 24시간에서 항상 시간이 모자라서 시간에 쫓겨다녔는데 지금은 시간이 <laughs> 너무 많이 남아요. <laughs> 그런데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그동안 못 봤던 드라마, 장편 드라마, 그리고 영화들, 넷플릭스에서 보고, 하루에 거의 1편에서, 스위트홈 요즘 유행이죠? 너무 재밌더라고요. 1편에서 10편을 하루 만에 다 봤어요. <laughs> 하루 종일 눈이 빙글빙글 돌았거든요. <laughs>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드라마들, 여태까지 못 본 것들 다 몰아서 본 느낌인데요. 이것도 근데 하루 이틀인 것 같아요. 한 며칠? 한 3, 4일? <laughs> 다 몰아보고 나니까 이제 뭘 해야 되지? <laughs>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답답하니까 마스크 쓰고 집 뒤에 산을 올라왔어요. 산에 생각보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좀 걷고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가지니까 운동도 되고 좀 좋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자기가 원하지 않는, 그러니까 자기가 자발적인 그런 게 아닌 강제적으로 집이나 가게, 집 회사, 이런 식으로 집 학교 이렇게 갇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고요, 물론. 그래서 요즘 어차피 이렇게 답답하고 갇혀 있을 바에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방식이나 살아왔던 그런 삶의 형태나 그런 방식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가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하고 소통을 좀 해보면 어떨까? 나만 이런 건가? 그 대사도 있잖아요, 그 드라마에. 나만 불편한가? <laughs> 저만 불편한가요? <laughs> 어쨌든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류시화 시인님의 그대가 옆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네.
옆에 누가 있죠. 있는데도 사람들은 외로움을 항상 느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겠죠. 조금 외로움도 덜 하면서 조금 자기 개발도 하면서 그런 방법이 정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좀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앞으로 컨텐츠를 어떤 걸 처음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 아직 확실하게 정해지지는 않았어요. 그냥 여러분하고 소통해 보다가 호응이 좋으신 걸로 <laughs> 저랑 좀 맞으면서 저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네이버에 글도 올렸었는데 200년 동안 오는 그 시대적 흐름에서 3차 산업혁명 시대는 땅의 시대라고 하더라고요. 물질적인 풍요의 시대. 산업혁명 시대가, 3차 산업혁명 시대가 그때는 한참 부흥이 일어나면서 기계로 모든 걸 만들어가면서 자본이랑 모든 물질이 풍요해지면서 또 그게 선순환되면서 다시 투자가 되고, 그래서 저희가 베이비붐 세대 이렇게 해서 굉장히 물질적으로는 축복받은 세대죠. 근데 이 축복받은 세대가 이제 끝나는 시기다. <laughs> 다시 다른 문명이 시작되는 시기다. 말들이 많아요. 그죠? 근데 꼭 그렇게 안 보더라도 땅의 시대가 조금은 가고 지금 2021년부터는 바람의 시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맞는 것 같아요. 정보라든지 인터넷, 5G, 모든 것들이 그렇게 빠르게 바람처럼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분명히 바람이 눈에 보이지는 않죠. 근데 사람들은 느껴요. 그죠? 바람이 분다는 걸. 그거랑 똑같이 정신적인 문명이 이렇게 보이진 않아도 뭔가가 좀 바뀌나? 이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laughs> 40대 주부인 저도 아는데, 느끼는데 여러분들도 조금씩 그런 걸 감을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통도 하면서 서로 그런 거에 대해서 자기가 느끼는 거, 그런 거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하고 좀 정보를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잘 타고 흐를 수 있는 멋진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laughs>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조금 정리된 모습으로, 오늘 첫 방송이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laughs> 생각보다 떨리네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컨텐츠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조금 더 요약해서 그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